해외거래소 선택 기준과 이용 가이드, 오늘 영상 하나로 머릿속이 싹 정리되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입금 없이 백 달러 받고 코인 거래 시작하는 법이랑 수수료 최대 할인받는 꿀팁까지 전부 알려드릴 건데 고정 댓글에 깔끔하게 모아뒀습니다. 초보가 실수하는 지점은 차트가 아니라 거래소 선택에서 이미 절반이 갈립니다. 한번 제대로 골라두면 이후엔 매매가 쉬워지고 반대로 대충 고르면 매번 수수료와 체결에서 피가 빠집니다. 첫 번째 기준은 안전성인데 저는 분위기나 광고보다 시스템의 뼈대를 먼저 봅니다. 준비금 공개처럼 투명성을 얼마나 드러내는지부터 보면 최소한 숨기고 장사할 가능성이 확 줄어듭니다. 두 번째는 보안인데 계정이 뚫리면 그날부터 멘탈이 통째로 무너집니다. 투에프에이, 출금 화이트리스트, 피싱 방지 코드까지 잠금 장치를 촘촘히 걸 수 있는 곳이 초보에게는 진짜 안전벨트입니다. 세 번째는 사고 대응력인데 문제가 생겼을 때 조용한 곳이 제일 무섭습니다. 공지가 빠르고 조치가 정리돼 있으며 고객 대응이 꾸준한 거래소는 위기에서도 회복이 빠릅니다. 네 번째는 체결 품질인데 초보일수록 이게 실력처럼 느껴집니다. 거래량이 풍부하고 호가가 두꺼운 곳은 같은 버튼을 눌러도 미끄러짐이 덜해서 결과가 달라집니다. 다섯 번째는 수수료 구조인데 작은 퍼센트가 결국 큰 돈이 됩니다. 단타처럼 손이 자주 나갈수록 수수료는 조용히 쌓여서 수익을 먹어치우는 괴물이 됩니다. 특히 메이커와 테이커 차이를 모르고 들어가면 열심히 매매할수록 손익이 이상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지정가 위주면 메이커가 유리한 곳, 시장가 위주면 테이커가 낮은 곳이 체감이 큽니다. 그리고 수수료 최대 할인 세팅은 한 번만 제대로 걸어두면 이후부터는 자동으로 이득이 굴러갑니다. 제가 손으로 따라하기 쉬운 순서로 고정 댓글에 정리해뒀으니 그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용 편의성인데 앱이 불안정하면 초보는 실수부터 늘어납니다. 화면이 직관적이고 주문창이 깔끔한 거래소는 긴장감이 줄어들어서 손이 훨씬 차분해집니다. 입금과 출금 흐름은 단순해야 하고 주소 복사와 네트워크 선택이 헷갈리지 않아야 합니다. 초보는 테더로 시작하면 루트가 단순해져서 실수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선물까지 생각하신다면 마진 모드와 레버리지 설정이 안정적으로 동작하는지도 꼭 봐야 합니다. 청산 엔진이 흔들리거나 체결이 꼬이면 전략이 아니라 시스템 때문에 멘탈이 갈려나갑니다. 그런데 솔직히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좋은 코인 거래소를 고르는 방법입니다. 지금은 많은 한국 투자자들이 국내 거래소를 떠나 해외 거래소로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해외 거래소와 가입 시 백 달러 지급 이벤트가 있는 곳 정보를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 적어뒀습니다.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비교 기준이 한 번에 정리돼서 선택이 훨씬 쉬워집니다. 해외 거래소로 한국인들이 몰리는 첫 번째 이유는 레버리지 기능 때문입니다. 국내는 레버리지 기능을 막아둔 반면 해외 거래소는 레버리지 기능이 백 배까지 가능한 곳이 있어서 매매 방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해외 거래소에서는 오십만 원이 있으면 오천만 원 규모까지 포지션을 만들 수 있는 구조가 되기도 해서 사람들이 확 끌립니다. 그래서 더더욱 거래소는 겉모습보다 안정성과 신뢰를 먼저 봐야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수수료 때문입니다. 국내보다 해외 거래소의 수수료가 훨씬 저렴한 경우가 많아서 거래를 할수록 차이가 크게 벌어집니다. 세 번째 이유는 세금 때문입니다. 해외 거래소는 거래 단계에서 수익에 대한 세금을 따로 떼지 않는 구조라 세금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반면 국내 거래소는 거래 수익에 대한 세금 이슈를 부담으로 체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해외 거래소와 가입 시 백 달러 지급 이벤트가 있는 곳 정보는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 적어뒀습니다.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입금 없이 시작하는 루트와 수수료 최대 할인 세팅까지 한 번에 연결되실 겁니다.